최근에 CFD를 이용해서 난류 천이를 고려한 익형에 대한 전산 해석이 많이 수행되고 있습니다. 이 슬라이드는 마하수 영 점 이, 레이놀즈수 삼백만인 나카 영영일이 익형의 항력 예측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가운데 그림은 받음각에 따른 항력계수 계산 결과입니다. 점으로 표시된 실험치에 비해 완전 난류를 가정하고 계산을 하면 낮은 받음각에서 약 두 배 정도 큰 항력을 예측하게 됩니다. 반면 난류 천이를 고려한 계산을 하게 되면 실험치에 매우 근접한 빨간 선과 같은 결과를 얻게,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익형은 낮은 받음각에서 압력 항력이 매우 낮음을 고려한다면 이 차이는 마찰 항력의 차이에서 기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른쪽 그림은 두 가지 계산에서 얻은 표면의 마찰 응력의 분포를 나타냅니다. 익형의 앞부분에서 발생한 층류 경계층이 난류 천이 과정을 거치면서 난류 경계층으로 바뀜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차이만큼 적분값인 항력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. EDISON 씨에프디의 여러가지 컨텐츠에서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.
혹시 다음 페이지에서 눌러야지 뭐가 나오는.